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신나고 기쁘고 즐거워야 될 월요일 아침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나라가 뒤숭숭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겠다, 큰일 났다, 망하겠다, 위기다 라고 말하기 때문에 마냥 즐겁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 실제로 교회도 위기고 사회도 위기고 자영업자들, 사업하는 사람들, 수출, 우리 정부도 위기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위기가 반드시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큰 위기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말 우리들이 겪고 있는 위기는 영적인 위기입니다. 이번 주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셨을 텐데 어떻게 다 참여하셨습니까? 우리가 마땅히 교회와 당연하게 예배 드릴 수 있었던 그 예배 자리가 당연하게 여겨졌던 우리의 당연함이 위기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잘 먹고 잘 살았던 우리의 편리함, 우리의 안일함이 사실은 가장 큰 위기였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여 예배하지 못했던 이 한 주를 저는 되돌아보면서 어쩌면 이 위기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중요성, 우리 신앙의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깨닫게 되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에 소개된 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아프리카에 신발 공장을 하고 신발 사업을 하는 두 사람이 아프리카에 갔습니다. 한 사람은 아프리카에 많은 사람들이 신발 신지 않고 다니는 걸 보면서 이렇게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신발을 팔 수가 없습니다. 다 맨발 벗고 다닙니다. 아프리카에 대한 사업은 포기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은 정반대 보고를 올렸습니다. 이 아프리카는 무궁무진한 시장입니다. 신발 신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이곳에서 신발을 판매하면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을 영적인 성장과 성숙의 기회로 삼을 것이냐, 아니면 같이 절망하고 낙심하는 편에 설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위기를 통해서 우리 꿈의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은 질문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지금 따지고 논쟁할 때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빨리 이 위기가 극복될 수 있을까? 그것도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백팔십 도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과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한 위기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시는가? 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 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여자 성도님들 출산할 때 너무 힘드시고 고통스러우셨죠? 근데 지금 밝게 커나가는 아이를 보면서 얼마나 기쁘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위기와 고난과 고통, 근심하고 힘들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영적인 정결함을 회복하고 새로운 영적 성숙의 기회가 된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큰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번 이 위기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배에 대한 간절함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고통 뒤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들에게 항체가 없기 때문에, 면역력이 없기 때문에 노약자들은 죽음에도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좌절하고 절망한 우리에게 생명의 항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항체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믿음을 새롭게 해서 예수의 사람이 되어 예수 이름의 믿음의 능력과 예수 이름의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그 축복을 누리며 이 축복의 사명자가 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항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더 강하게 우리가 회복하여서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이 불안하고 두려운 시대 가운데 평안한 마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 사랑하는 꿈의교회 모든 공동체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